안녕하세요. 저는 한국 고유의 종이인 한지를 소재로 다양하게 작업하고 있는 유시라입니다. 음, 재료가 가진 가변성, 그리고 한국적인 소재라는 점, 이 두 가지의 흥미를 느껴서 아직까지 한지로 작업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음, 다음 작업 또한 한지가 가진 부분들을 연구해서 제가 느끼고 생각했던 일상의 기록들을 저만의 방식대로 계속 작업해 나갈 생각입니다. 이 작품은 한지의 주 원료인 닥나무 껍질을 이용해서 탄생과 죽음의 순간을 묶음이라는 행위로 연결시켜서 작업한 그것을 묶음으로라는 제목의 시리즈 작품들입니다. 오랜 공백 기간 없이 꾸준히 작업물을 선보이고 또 누군가한테 도움이 될 수 있는 작가가 되고 싶습니다.